야빼 것들이 충분히 하겠는데 저기 한 사람 내고 올라가는데 자 이제 겨울이 왔습니다 본격적으로. 음. <laughs> you can hear the whistle blow a hundred. 정일님은 혼자서 스티븐패스로 눈이 얼마나 왔는지 확인차 나갔다네요. 주말이 다가와도 날씨예보가 나빠서 그런지 뭘 하자는 이야기는 한 기도 없고 하기에 겸사겸사 나선 것이랍니다. 계속 눈 예보가 있으니 이젠 백컨트리스키를 시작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답니다. 이번 겨울 시즌이 시작되었으니 모두 모두 안전하게 즐거운 겨울 맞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됐답니다. 눌러주세요.